안녕하세요. 골때리는프로 골프입니다. 지금 이제 포천힐스 골프장 가는데요. 한 2시간 정도 걸릴 것 같아요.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네, 저 뒤에 혜영이 누나예요. 최혜용 프로님. 오늘 같이 라운드 하기로 해서 재밌게 잘 다녀오겠습니다.
이거 배웠어? 동영상 편집하는 거. 올겨울에 편집해서 갈까 하다가 어제보다 이게 훨씬 낫네.
그런데 우리 찍는다. 어.
누나 잘 지냈어요?
어, 잘 지냈어.
형이 이뻐지지 않았어?
오.
방향은 RP보다 약간 왼쪽으로 공략하시면
왼쪽으로
네.
되고요.
가야겠다. 네.
지금은 앞에 있다 보니까 RP 방향 정도만 보시는 거나 아니면 네, RP 방향 정도 보시는 게 좋습니다.
응. 네.
우측은 오비입니다.
네.
하도 되겠습니다.
다치지.
예. 아, 잘 치세요.
잘 쳐.
괜찮아, 현준아.
네. 네.
그러면 다시.
그래, 아, 너한테도 그 얘기했어? 내가 나한테 얘기했지.
네, good shot.
오. 오, 나 괜찮아.
아니. 벽치기.
약간
벽치기.
약간
왜? 왜? 현준아 왜 웃어?
어?
바위 지점 쪽인데요.
왜 웃어? 왜 웃어?
아니, 멋있게 치려고 했는데.
응.
아, 내가 지금 말을 잘못한 건가?
뭐라고?
아니, 왼쪽 갔다 하길래 왼쪽 자꾸 <laughs> 간지럽더라고.
아,
응.
하다가 시선 안 걸리면 어디로 움직여야 돼? 아니, 편안하실 것 같은데.
Good shot!
Good shot!
현준이 따라가요.
네, 라이트 방향이에요.
저기가 형들이 절로 보내잖아?
응.
역세권이래.
역세권이 뭐야?
카트에서 이동 얼마 안 해도 된다고. <laughs>
그지?
오빠 저 카박 씌워주세요.
네.
네.
와, 온몸을 다 글러브를 비벼놨.
Good shot.
자.
아유, 역세권 나.
<laughs> 역세권이다 누나.
야! 안녕.
누나 한번 안녕해줘요.
안녕.
<laughs> 안녕.
네, 최혜용 프로님 거
예?
네.
오른쪽에 있으시고요. 안송
예.
행복해. <laughs>
야, 계속 송이야 폭력성.
막
나무를 스트레이트로 넘기시면 한 70m 정도 남을 거예요.
안 넘어갈 것 같아요.
중간에 빠진다, 중간에.
근데 약간 슬라이스홀이라서 모래통 정도 보시는 게 좋아요.
네.
괜찮.
네, 너무 좋아, 좋아.
좀 왼쪽이요? 괜찮아요.
응.
거리는 얼마 안 나고.
괜찮아.
응.
좋아요.
누나 스크린에서 공 치는데 엄청 세게 쳐.
스크린에서는 좀 세게 쳤대.
그럼 현준이 처음 오랜만에 보는 거야, 둘이?
네.
오늘 처음이다.
엄청.
영상통화만 해서. 아니, 나 코하고 있는데 계속 영상통화해. <laughs> 너무 신기해. 코 꽂고 있는데.
오우, 샷.
자,
샷!
어, 역시 에픽.
샷.
네, 모래통 왼쪽 벽면이요?
카바 이거 제 건가요?
네, 이거 맞아요.
송이야, 너도 카바 이거지?
포인트 아스피커? 제가 지상에 지금 그냥 잘 코스 해볼게요.
야, 와.
샷! 감사합니다. 와.
어?
남자.
<laughs> 남자. <laughs>
근데 너 드라이버 뭐야?
나 M2.
M2?
어.
오, 좋은 거 쓰네.
아니.
감사합니다.
M2 좋은 거 아니야?
아니에요. 혜영이 누나가 안 챙겨줘요, 여러분.
이거 진짜 필요해?
난 못 산다.
방금.
<laughs> 못 산다. 그래, 집에 가.
짧다.
최혜용 프로님, 세컨 샷. 오,
좋다.
두껍게 맞았어, 근데.
힘.
벙커. 와우.
어우, 샷. 아니.
자.
Good shot.
오케이.
응.
이거 어떻게 찍는 거야?
이제 그 한 찍고 있는 거야.
무슨 분이지?
2.
이현준 프로.
한 50m 남았습니다.
네. 옷 뭐 시킨 날 한 표. 오. <laughs> 오.
짠.
재밌다.
그래 갈까 누나? 오우.
순서대로네.
멀리 친 순서. <laughs>
아, 그러네.
그래? 나이스. 오.
은내님께 제외하고는
오케이. 그런 의미가 있어.
서로 아,
아, 짧아.
어?
나이스.
나이스 버디.
응.
여기 어디 보고 쳐요?
주황색 지문이야.
저기 저거 살짝 왼쪽이라고.
아니, 약간 슬라이스 옷이라서.
응.
샷!
샷.
아.
감사합니다.
완전 코스대로 갔습니다.
아, 중간에 바위가 있네.
네.
응.
나 페어웨이에 바위 있는 거 처음 봤어.
아, 저 페어웨이 바위예요?
응.
벽바위인 줄 알았는데.
응. 바위야, 바위.
어우, good shot.
샷!
이현준 프로 티샷 합니다.
네.
Good shot입니다. <laughs> 약간 왼쪽.
어디로 갔어? 왼쪽? 괜찮습니다.
Good shot!
Good shot.
Good shot! Good shot!
<laughs> 날아가는 거 안 보여? <laughs>
재밌다.
일단 good shot을 외치고 보는.
아, 오늘 후배 왔으면 진짜 재밌었겠다. 아.
2대2 4개 하면 딱이었는데.
그러니까.
이렇게 보면 보이지?
아, 어. 안송이 프로 티셔츠입니다.
128 메다.
8번 아이언.
Good shot!
Good shot!
야, 나는 진짜 good shot이야.
좋다.
좋아요.
감사합니다.
어우.
난 진짜 good shot이야. <laughs> 가짜 아니야.
누나 몇 번 쳤어? 누나는?
8번.
아, 누나 8번.
난 7번.
아, 누나 7번.
현준인 9번.
네, 저 9번.
8번, 8번, 7번.
네.
이현준 프로 티셔츠입니다. 9번 아이언 128 미터.
오, 네, 조금 우측으로 갔습니다.
아니야, good shot!
Good shot!
<laughs> 자꾸 good shot.
묻어가야 돼.
Nice 버디!
오,
Nice!
Nice 버디!
thank you. 역시. 아, 퍼터감이 좋아졌어.
누나 해.
응.
하면 돼. 네, 감사합니다.
Nice.